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시계, 시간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공부하시면 내가 시간을 영어로 묻고 답할 수 있는 멋진 능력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자, 우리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시계는요, 시간부터 먼저 갈게요. 그래서 1시, 2시, 3시, 4시 이렇게 12시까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분, 10분, 15분, 20분 이런 식으로 분 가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에 우리 제가 퀴즈 드릴 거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복습자료 필요하신 분은 다운 받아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준비되셨나요? 갈게요. 자, 첫 번째 1시입니다. 1시는요, 숫자 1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너무 쉬워요. 1. 다시 한번 1. 다시 한번 1. 훌륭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시간을 이제 물어봐야겠죠. 몇 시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할까요? 좋습니다. 가져갈게요. What time is it? 한 번 더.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훌륭합니다. 자, 몇 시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자, 1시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싶은데 잘 보세요, 여러분. 1시입니다. 라고 대답을 할 건데 자, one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보다는 앞에 그렇죠. 주어를 붙여줄 텐데 자, 제가 힌트 드릴게요. 자, 여기 is, it이 왔어요. 자, 그럼 얘를 뒤집어서 말해주겠죠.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아우, 천재. 좋습니다. Is it으로 물어봤으니까 it is로 대답해주면 되겠죠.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it이라는 주어를 갖고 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대답하면서 연습할게요. It is one. 다시 한번. It is one. 다시 한번. It is one. 좋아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훌륭한데, 자, 우리 딱 정확한 시간을 강조하고 싶을 때, 우리가 시간을 강조하고 싶을 때 o'clock 이라고 붙여주거든요. 그러면 딱 1시입니다. 요렇게 1시, 2시 이렇게 강조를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붙여줘도 되고 안 붙여줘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선택. 자, 우리 그러면 이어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It is 1 o'clock. 다시 한번 It is 1 o'clock. 그렇죠. 그러면 1시 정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자, 그럼 2시 어떻게 갈까요? 2시. 1 Two. 좋습니다. 우리 two 하면 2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Two. 좋아요. 자, 그러면 what time is it? 같이 읽고 계시죠? What time is it? It is two. It is 2 o'clock. It is 2 o'clock. 훌륭합니다. 자, 3시 가겠습니다. 우리 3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Three. 한 번 더. Three. 3시고요. What time is it? 물어봤어요. 몇 시입니까? 자, 대답해보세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죄송해요. 너무 강압적이었나요? <laughs> 자, it is three. It is three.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 그렇죠. 시간 강조할 때 it is 3 o'clock. 한 번 더. It is 3 o'clock. 훌륭합니다. 3시 정각입니다. 라는 거겠죠. 자, 그럼 4시 갈게요. 여러분들 4시. 그렇죠. 아이고, <laughs> 그렇죠. 바로 넘기려고 했는데. 자, 4. 한 번 더. 4. 시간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겠어요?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It is 4. It is 4. 자, 그럼 4시 정각? It is 4 o'clock. It is 4 o'clock. 훌륭합니다. 그죠? 자, 5시 갈게요. 5시. 5. 5. 그렇죠. 우리 숫자 똑같죠? 숫자 똑같아요. 5. 자, 요거는요, 발음할 때 F랑 V랑 둘 다 윗니를 아랫입술에 붙여서 가겠죠? 5. 5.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 몇 시입니까? What time is it? 제가 여기서 조금만 응용 가면요. 자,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하고 싶을 때 여기에 now를 붙여주기도 합니다. Now 하면 지금이란 뜻이죠. 그래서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하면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자, 그럼 5시입니다. It is 5. It is 5. 자, 5시 정각입니다. It is 5 o'clock. It is 5 o'clock. 훌륭합니다. 자, 우리 조금만 더 속도를 내볼게요. 이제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니까. 자, 6시는요. 6, 6.
What time is it? It is 6. It is 6. 자, 우리 6시 정각? It is 6 o'clock. It is 6 o'clock. 훌륭합니다. 자, 우리 7시는요? 그렇죠. 7, 7, 7. 우리 숫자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 너무 쉽죠? 아, 그죠? <laughs> 자, 7 하면 7시거든요. 자, 우리 그럼 시간 묻고 답해보겠습니다. What time is it? It is 7. It is 7. 자, 7시 정각입니다. It is 7 o'clock. It is 7 o'clock. 자, 8시 갈게요. 자, 8시는요. 8. 한 번 더. 8. 그렇죠. 자, 여기서 우리 주의해야 될 거는요. 여기 요거 GH는요. 발음 안 하는 거. 그죠? 쓰기는 반드시 쓰되 발음이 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거 파닉스에서 같이 공부했거든요. 자, 8 하면 8시가 되겠죠. 자, 시간 물어보겠습니다. What time is it? It is 8. It is 8. 자, 8시 정각 가겠습니다. It is 8 o'clock. It is 8 o'clock. 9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9시는요. 9. 한 번 더. 9. 그렇죠. 자, N, I. 자, 요거 마법의 E가 오면서 E를 I 장모음으로 변화시키는 Magic E 이렇게 우리 파닉스 공부했었습니다. 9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9시는 숫자 9랑 똑같고요. 자, 시간 물어보겠습니다. What time is it? It is 9. It is 9. 자, 우리 9시 정각은요? It is 9 o'clock. 한 번 더. It is 9 o'clock. 훌륭합니다. 10시는요? 아이고 쉬워라. 10. 10. 그쵸? 우리 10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숫자 10이니까 시간 물어보겠습니다. What time is it? It is 10. It is 10. 자, 우리 10시 정각입니다. It is 10 o'clock. It is 10 o'clock. 11시 가겠습니다. 11, 11, 11. 좋습니다. 11, 이거 잊지 마세요. 자, 우리 발음 생각하면서 시간 물어보겠습니다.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It is 11. It is 11. 자, 우리 11시 정각 갈게요. It is 11 o'clock. It is 11 o'clock. 자, 우리 시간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같이 읽을게요. 여기 마찬가지로 우리 V 있으니까 V 잊지 마시고요. 12. 한 번 더. 12. 그렇죠. 자, 시간 물어볼게요. What time is it? It is 12. It is 12. 그렇죠. 자, 12시 정각입니다. It is 12 o'clock. It is 12 o'clock. 훌륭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시간 읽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우리 이제는요, 더 재밌는 거 갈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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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재밌는 거. 분을 읽을 수 있어야겠죠? 자, 몇 분입니다. 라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1시를 했다면요. 1시 5분 있죠. 5분. 자, 어떻게 읽는지 볼게요. 너무너무 쉬워서 뒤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자, <laughs> it is. 자, 우리 아까 1 하면 1시였죠. 자, 근데 5분이면요. 뒤에 숫자 5를 그냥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같이 읽을게요. It is 1 5. It is 1 5. 자, 1시 5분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같이 한번 볼게요. It is 1 5. 훌륭합니다. 자, 우리 요것만 있으면 요것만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런데 문제는 원어민들이 다르게 표현을 하기도 때문에 우리가 또 알아들어야겠죠? 그리고 우리도 쓰면 좋고요. 또 다른 표현의 방법이 있는데, 자, 요건 어떻게 말하냐면 it is, 자, 일단 먼저 읽어볼게요. 5 past 1. 한 번 더. It is 5 past 1. 한 번 더. It is 5 past 1. 그렇죠. 자, 우리 5 하면요. 요거 여기서는 5분을 나타내는 거고요. Past. 한번 읽어볼까요? Past. 요거는요. 후예요. 후. 5분 후 1이니까 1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굳이 직역을 하자면 우리는 이렇게 말 잘 안 하죠. 그냥 1시 5분이야 이렇게 말하지 5분 후에 1시야 이런 말 안 하는데 영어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요. 그죠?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서 5분 후 1시. 아, it is 5 past 1. 그죠? 그래서 약간 요거는 플러스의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우리 그러면 한 번만 더 읽고 넘어갈게요. It is 5 past 1. 한 번 더. It is 5 past 1. 그렇죠. 잘 읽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자, 우리 3시 15분이니까, 그죠? It is 3시. 3. 아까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15분이니까, 그렇죠? 15. 우리 요거 15죠? 그래서 3, 15 이렇게 말하면 자연스럽게 3시 15분 이렇게 된다고요. 그죠? 자, 같이 한번 읽을게요. It is 3:15. It is 3:15. It is 3:15. 그렇죠. 그냥 나열만 하면 되네요. 숫자를. 너무 쉽네요. 그죠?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우리 아까 조금 다르게 읽었던 방법인데 한번 같이 보실게요. It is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quarter, quarter 이라는 말을 썼는데요. 우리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quarter, quarter. 우리 quarter 이건 무슨 뜻이냐면 자, 우리 이렇게 피자가 있어. 그죠? <laughs> 먹는 걸 좋아해서 항상 이렇게 비유를 해요. 자, 우리 quarter 하면요. 네 등분 중에서 이렇게 하나. 즉, 뭐가 되는 거죠? 그죠? 4분의 1이 되는 거죠. 제가 수학이 어려워서. <laughs> 자, 근데 우리가 60분이죠. 60분 중에 4분의 1은 뭘까요? 그렇죠. 15분이죠. 자, 우리 그래서 요 4분의 1을 우리가 quarter 이라고 부르는데 시간에 있어서, 분에 있어서 60분의 4분의 1은 15분이죠. 그래서 quarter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뭐랑 똑같다? 그렇죠. 15 이랑 똑같아요. 그럼 선생님, it is 15 past 3 라고 해도 되나요? 그럼요. 해도 되죠. 그죠? 자, 요렇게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quarter 이라는 거는 15분을 숫자에서 나타낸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서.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을게요. It is quarter past 3. 자, 요게 15분이었죠. 자, 다시. 자, 요게 15분이었죠, 우리. 15분, 4분의 1. 후! 우리 했었죠. 15분 후 3시. 그러니까 15분 후 3시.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으면서 우리 익숙해져 볼게요. It is quarter past 3. It is quarter past 3. 그렇죠. 여기 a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5시 20분입니다. 일단은요. 우리 첫 번째 가장 쉬운 방법은 뭐죠? 그렇죠. 그냥 숫자를 나열하면 되죠. It is. 자, 우리 5시. 5 하고 20이니까 20, 20. 그렇죠. 물론 20 이렇게 읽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5, 20, 5시 20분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타내는 쉬운 방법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t is 5:20. 한 번 더. It is 5:20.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조금 응용된 방법 갈게요. 자, 마찬가지로 It is 20, 그죠? 하고 20분 past 후 5시 이렇게 가겠죠. 그죠? 5시 20분이라는 건 5시에서 20분이 더 지난 거잖아요. 그래서 It is 20 past 5. 한 번 더. It is 20 past 5. 훌륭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6시 반입니다. 6시 반. 자, 우리 첫 번째 방법. 가장 직관적인 방법. 그냥 숫자를 나열하면 되죠. 우리 6이랑 30이란 숫자를 알면 대답할 수 있겠죠? It is, 그렇죠. 6, 6시, 30, 30. 그죠? 그래서 it is 6:30 하면 6시 30분이 되겠죠. 그죠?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t is 6:30. It is 6:30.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 또 다른 방법이 있죠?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It is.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half 라고 읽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Half, half, half. 그렇죠. 물론 영국에서는 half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만, 자, 중요한 건 뜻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 아까 기억나세요? 피자. 우리 아까 4분의 1, 15분. 그죠? 뭐였죠? 그렇죠. Quarter, quarter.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4분의 1이 아니라 half 같은 경우에는요. 반을 나타내요. 반. 그쵸? 4분의 2는 2분의 1. 수학 훌륭해요. <laughs> 자, 죄송해요. 자, 2분의 1이니까, 그죠? 시간에서 60분의 반은 뭐예요? 30분. 그래서 우리가 30분을 half라고 읽기도 한다는 거. Half는 몇 분? 30분. 오케이? Past 6니까 30분 후 6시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같이 한번 읽을게요. It is half past six. It is half past six. 선생님, 그러면 이 half가 시간에서 30를 나타내는 거라면 바꿔 써도 되나요? 그럼요.
It is 30 past 6. 훌륭합니다. <laughs> 그죠? 네, 좋습니다. 자, 뭐뭐 후에 이렇게 배웠고요. 자, 그 다음 8시 40분 가겠습니다. It is. 자, 이거 마찬가지로 8, 40 쓰면 되겠죠? It is 8:40. It is 8:40. 8:40. 요렇게 8, 40 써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우리 이거 조금 달라지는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it is 20. 어? 왜 갑자기 20이 나왔지? 자, 잘 보세요. 왜 20이 나왔는지. 20분? 자, 여기서는요. Past가 아니라 to가 나왔어요. To는요. 후에일까요? 전에일까요? 그렇죠. 20분 전 9. 9시. 자, 여러분들. 자, 잘 계산해보세요. 머리를 굴리세요. 자, 9시가 되기 전 20분은 몇 시예요? 그렇죠. 8시 40분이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서는 자, 9시 되기 20분 전이야 이런 말 안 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20분 전 9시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이게 곧 8시 40분이라는 거를 똑같이 나타내는 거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 두 번째, 우리 첫 번째 방법은 우리나라 말에서도 똑같은데 두 번째 방법은 거의 영어에서만 이렇게 좀 활용이 되니까 조금 우리 기준에서는 어색할 수 있지만 원어민 기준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럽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우리 2번 읽고 넘어갈게요. It is 20 to 9. It is 20 to 9. 그렇죠. 20분 전 9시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9시 45분 가겠습니다. 9시 45분. 자, 우리 첫 번째 직관적인 방법은요. 그렇죠. 9:45. It is 9:45. It is 9:45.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게 첫 번째 방법. 우리가 좋아하는 방법, 익숙한 방법. It is 9:45. 굉장히 직관적이죠. 자, 우리 두 번째 원어민들이 또 활용하는 방법. 자, 제가 힌트 드릴게요. 자, 15분 전 10시. 이렇게 돼야겠죠? 15분 전 10시. 자, 그렇게 되려면 자, 같이 갈게요. It is quarter to 10. 아, 아까 quarter 이게 4분의 1, 15분이었으니까 15분 전 10시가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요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t is quarter to 10. It is quarter to 10. 그렇죠. 10시 되기 15분 전 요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0시 50분입니다. 마찬가지 우리 첫 번째 방법은요. 10과 50을 나열하면 되겠죠? It is 10:50.
10:50. 아이고, 쉽다. 그죠? 자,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아요. 직관적으로. It is 10:50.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방법은요. 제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10분 전 11시가 되겠죠. 10분 전 11시. It is 10 to 11. 자, 10분 전 11시. 10시 50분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한 번만 더 읽고 넘어갈게요. It is 10 to 11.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자, 12시 55분. It is. 그렇죠. 우리, 제가 제 자신을 좀 줄여볼게요. 이렇게. 자, it is 12:55. 그죠? 똑같이 숫자만 읽어주는 거예요. 첫 번째 방법. It is 12:55. It is 12:55. 자, 그런데 두 번째 방법은요. 자, 힌트 드릴게요. 5분 전 1시. 그렇죠. 5분 전 1시. 어떻게 갈까요? It is 5 to 1. 그렇죠. 5 to 1 하면 5분 전 1시. 그래서 12시 55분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요. 요 정도 단위에서는 진짜 두 번째 방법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It is 5 to 1 하면 5분 전 1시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겠죠. 자, 진짜 퀴즈. 자, 시계 봐주시고요. 자, 진짜 퀴즈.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 It is 11. 이거 <laughs> 제가 시계 여기로 가야 되는데 죄송해요. 아, 제가 자, 11:30 하면 11시 30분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퀴즈 가겠습니다, 여러분. It is past 11. 자, 여기서 it is past 11. 후, 11시니까 여기 30분이 들어올 텐데, 우리 30는 자, 우리 반쪽이랑 똑같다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에 자, H로 시작하는 글자가 오겠죠. 그죠? 자, 여기 단어. 자, 힌트 드릴게요. 반이라는 뜻입니다. 반. 그죠? H로 시작하는 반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시계 읽는 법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운로드 받아서 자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